반값으로 섬여행하는 법 알고 계세요? 해양수산부가 유월부터 연안여객선 할인 이용권 바다로 티켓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파파트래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 좋은 정책도 알려드리지만 그와 더불어 제 특기인 대한민국의 멋진 여행지들도 같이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바다로 이 티켓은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 바다와 섬을 둘러보며 해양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연안여객선 할인 이용권이에요. 바다로 구매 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연간 십이 회 이내 이십이 개 선사가 운영하는 오십삼 개 항로 육십구 척의 여객선을 주중 최대 오십 퍼센트, 주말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된 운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개인권은 대상 구매일 기준 만 이십오 세 초과, 만 삼십오 세 이하 내외국인으로 가격은 연간 이용권 칠천구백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그럼 가족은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? 올해는 특별히 구매자 본인을 포함한 가족 최대 오 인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족 이용권의 구매자 연령을 기존 만 십팔 세 미만에서 이십오 세 이하로 대폭 늘려 가족과 함께 섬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났습니다. 금액은 단돈 칠천구백 원으로 가족 구성원 중 만 이십오 세 이하가 한 명만 있어도 가족 구성원 모두 혜택을 받아볼 수 있으나 만 이십오 세 이하 일 인은 필수로 탑승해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연간 이용권 개인 및 가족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칠천구백 원으로 최대 십이 회 이용할 수 있으며, 이번에 새로 적용된 겨울권 개인 및 가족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천구백 원으로 최대 십이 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바다로 참여 선박 현황을 알아보도록 할까요? 인천청은 제주 포함 열세 개 항로, 여수청은 제주 포함 네 개 항로, 마산청은 욕지도 포함 여섯 개 항로, 목포청은 제주 포함 이십 개 항로, 제주단 우수영 한 개 항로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바다로 신청은 가보고 싶은 섬 누리집에서 이용권과 해당 섬으로 가는 여객선의 승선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많은 섬들 중에 어디를 가면 좋으냐? 한 곳만 추천해드린다면 역시 제주도죠. 비행기보다 낭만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배를 타고 제주도를 즐겨보시면 배 위에서부터 벌써 여행이 시작되는 느낌이니 가을 여행 내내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해 줄 겁니다. 개인은 칠천구백 원으로 한 명, 가족권은 칠천구백 원으로 최대 다섯 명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번 가을 가족, 친구, 연인과 함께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섬여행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책과 여행정보를 알려드린 파파트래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